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세상에, 두 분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다니. 저 공허 분쇄자들이 제 기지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저놈들을 직접 처리하고 싶지만 전 기지에 난 화재를 진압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요새가 무너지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필요합니다.
저기 균열 보이시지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네. 예. 예, 예.
광물이 필요합니다.
라자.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모자랍니다.
뭔 일이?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함지기는 어디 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어서 한번 찢어보고 싶은데.
동맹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안 좋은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준비됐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진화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습니다.
짐 챙기고 의료.
후방 지원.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작전 무엇을 처치할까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당연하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메비우스 놈들에게 대천사가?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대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공격 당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오, 저도 저런 기체 한 대 몰아봐야겠습니다.
처치할까요? 제가 괜찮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전투 중입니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두 불태워버리십시오. 공허 분쇄자가 이제 세 마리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이 숫자를 영으로 만들 시간입니다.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일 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